아, 요즘 해 많이 뜨네. 약간 출근할 때 항상 뭔가 흐렸는데 요즘 해가 많이 뜨네요. 이제 엄청 더워지려나 보다. 캘리포니아 같이. 저는 옛날에 2015년인가? 그때 캘리포니아 LA를 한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좋았던 게 낮에 날씨가 쨍쨍한데 덥지 않은 날씨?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날씨가 너무 좋았고 그게 좋았고 그리고 텍사스에 살아봤잖아요. 텍사스는 진짜 숨도 못 쉴 정도로 덥기 때문에 확실히 캘리포니아는 날씨가 좋구나 느꼈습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LA는 여행? 글쎄, 나는 LA 여행은 그냥 그렇고 그 LA에 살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녔는데 LA보다는 만약 여행을 간다면 그 외곽으로 나갈 것 같아. 그러니까 조슈아 트리나 라스베가스 그리고 캐년 투어 이런 거, 요세미티, 샌프란시스코 이런 거. 아, 근데 제가 LA에 살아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어. 약간 언제 날을 잡아서 LA 여행자가 다니는 코스로 딱 다녀보려고요. 제가 사실 여기 LA 와서 할리우드도 제대로 안 가보고 LA 여행 코스를 다녀봐야겠어.
98. Shop selections for men, women, and kids, and pocket their savings. Rush to WSS, the brands you love at unbeatable prices for the entire family. WSS, your neighborhood, your style. Shop in-store or online at shopwss.com.
금요일 끝났. <laughs> 퇴근 후에
In a quarter mile, turn right onto Canada Road.
최근에 만난 친구가 <laughs> 수영 선수였다고 해가지고 제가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거기서 그중 하나가 서핑이에요.
At the light, turn right onto Canada Road.
근데 물을 엄청 무서워하는 거지. 내가 그 물 속에 잠겼을 때, 잠수했을 때 그 공포심이 엄청나더라고. 그래서 수영을 먼저 배워라.
Continue on Cañada Road for 1 mile.
주변에서 그래서 수영을 할 줄 안다길래 바로 바로 알려달라 했죠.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coughs> 얼바인에서 <laughs> 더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거쪽 가는 길인데 저 도서관을 뭐지? 미션비에호 쪽으로 다니는데 그쪽인 것 같네요. 와, 여기 진짜 시골이다. 아니, 사실은 얼바인도 진짜 시골이긴 한데 와, 여기 진짜 시골이다.
이거 웃기다. 했어?
됐어, 됐어. 아, 이제 해봐.
해? <laughs> 웃는 게 들려.